네, 안녕하십니까. 굿바이크의 군민입니다. 오늘은 리볼트 E 플러스 전기 자전거를 타려고 합니다. 제가 이 자전거를 소개 영상도 올리고 액세서리 관련된 영상도 올리고 했는데 실제로 리뷰 영상을 올린 적이 없어서 오늘 라이딩 하면서 배터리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배터리 상태는 100% 상태는 아닙니다. 지금 램프 상으로는 가득 차 있긴 한데요. 현재 배터리가 86%가 남아 있고요. 혹시 몰라서 제가 지금 보조 배터리까지 장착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지금 기온이 거의 2도 3도 정도 돼서 배터리가 성능을 다 발휘하지 못할 것 같고요. 코스는 삼성산임도 코스로 해서 한번 타볼게요.
자, 지금 출발했고요. 일단 로드팀 앞에 3명이 있는데 여기는 오늘 BTJ를 갑니다. 그래서 아마 그 삼성산 쪽으로 가는 갈림길에서 아마 각자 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에코 모드로 가고 있는데 앞에 로드가 현재 37km로 땡깁니다. 죽겠네. 이거 평지는 도저히 안 돼서 앞에 먼저 보냈습니다. 이게 전기자전거가 무게가 있고 이제 limiter가 걸려 있다 보니까 가지 못하네요. 좀 전에 여기 대구에서 굉장히 큰 MTB 모임인데 푸른 MTB라고 거기 우리 친구들이 좀 있어서 가다 보니까 친구들이 보이길래 아는 척하고 얘기 좀 하고 갑니다. 지금 삼성산 임도 타기 위해서 상계온천 뒷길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전기로 지금 모드는 스마트 어시스트 모드, 그렇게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배터리는 현재 82% 남았네요. 제가 오늘 리볼트 E 플러스 전기자전거 그래블 전기죠. 이걸 타고 잠깐 로드 자전거와 함께 코스를 달려봤는데 로드와는 절대 달릴 수 없습니다. 한 평지에서 한 30km 정도는 그냥 유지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. 뭐 전기가 끊어진 상태지만, 근데 로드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같이 달릴 수는 없습니다. 지금 오르막길로 가고 있는데 오르막이 아주 편합니다. 이제 제가 삼성산임도 이제 시작했습니다.
아, 여기 오랜만에 오네. 오늘 뭐 전기는 계속 제가 모드는 스마트 어시스트 모드로 해서 한번 타볼 생각입니다. 얼마나 탈지 모르겠는데 뭐 보조 배터리까지 달고 왔으니까 뭐 별로 걱정은 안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. 리볼트 E 플러스 가지고 지금 이제 임도를 시작했는데, 제가 지금 저희 가게에서 출발한 게 한 15km 정도, 14.6km고요. 출발할 때 배터리가 86%였습니다. 근데 지금 남아있는 게 73% 현재 남아있습니다. 배터리는. 삼성산 임도가 총 풀코스가 14km 정도 되니까, 그리고 가게까지 가면 한 총 40km 오늘 탈 것 같습니다.
여기 삼성산 임도가 원래 단풍으로 아주 유명합니다. 근데 원래 제가 그 단풍 구경하러 못 왔어요. 지금 단풍 다 떨어졌습니다. 겨울입니다, 겨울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러닝 하시는 분도 많고요. 그냥 트레킹 하시는 분도 많고, 뭐 아주 재미있고 편안한 코스, 그래블 타기에는 아주 좋은 뭐 그래블 코스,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삼성산 임도 타면서 오늘 정상은 안 가고 바로 가야겠다 생각했었는데, 지금 정상 쪽으로 올라가는 길을 접어들었습니다. 길에. 정상에서 살짝 찍고 정상 찍고 이렇게 다시 내려갈게요. 배터리 67% 남았네요, 아직까지. <laughs> 지금 여기가 경사도 12%거든요. 더군다나 이 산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제 심박이 120이에요, 120. 전기 자전거는 너무 편안하고 재밌습니다. <laughs> 주변 풍경도 다 즐길 수 있고, 이제 뭐 거의 정상 다 올라갑니다. 좋습니다. 좋아.
여기 보면 이정표가 있죠. 이쪽으로는 등산로 입구이고요. 여기는 삼성산 정상입니다. 이쪽에 임도라고 표시되어 있고요. 지금 정상 가서 그 정상에서 잠깐 사진 하나 찍고 잠깐 쉬었다가 그래 내려가도록 할게요. 여기는 싱글이에요. 여기는 여기 삼성산 임도입니다. 여기 해발 554.2m이고요. 아, 좋습니다. 지금 쭉 다 내려다 보이고, 겨울은 또 나름대로 잎이 떨어지고 나면 이 주변 경관이 잘 보입니다. 좋습니다. 아주 기분이 상쾌합니다. 아주. 전기 자전거로 와서 더 편안하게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아. 임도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계속 로드만 타고 다녔는데, 아, 좋습니다. 아, 지금 그늘에 도로니까 많이 춥습니다. 발도 시리고 귀도 시리고. <laughs> 올 들어서 오늘이 제일 추운 날인데, 뭐 아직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된 건 아니지만 상당히 춥습니다 지금. 아, 그래도 재밌다. <laughs> 현재 배터리 55% 남았어. 55%. 이제 임도에서 내려왔습니다. 이제 도로를 타고 복귀를 하는데, 아, 그래블 자전거는 그런 것 같아요. 일반 로드 자전거나 전기 자전거가 아닌 일반 자전거하고 이 전기 자전거와 비교했을 때 일반 자전거만큼 빨리 달리지는 못한다. 하지만 충분히 멀리 달릴 수 있다. 그것도 편안하게. 아, 그게 결론입니다. 지금 우리 샵에서 출발해서 32km 정도 탔는데 지금 샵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가면 거의 뭐 한 50km 까지는 안 되겠지만 50km 가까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배터리가 얼마나 남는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착해서 확인할게요.
이제 다 타고 왔습니다. 오늘 총 라이딩 거리는 47.3km고요. 배터리가 지금 46%가 남았습니다. 이게 상승 고도가 거의 800m 정도 되는데, 올라갈 때는 물론 뭐 배터리를 많이 사용을 했고요. 다운할 때는 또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아서 배터리 소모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모드는 거의 90% 이상 스마트 어시스트 모드를 사용을 했고요. 지금 여기 LED로 표시되는 인디케이터는 지금 3칸이 남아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. 5칸 중에서 현재 배터리가 지금 속도계하고 연동이 돼서 여기 나타나는 건 46%가 나타납니다. 지금 뭐 보조 배터리가 오늘 달고 갔는데 무의미하게 보조 배터리가 굉장히 무게만 늘린 것 같습니다.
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그 리볼트 E 플러스 전기 자전거로 로드하고 같이 주행은 불가능합니다. 사실 항속 유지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불가능하고, 엠티비와 같이 라이딩하는 정도는 충분히 할 것 같고, 임도 정도도 전혀 무리 없고, 배터리 소모도 많지 않아서 국토 종주까지도 충분히 고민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결과로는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정도의 결과가 나온 것 같고, 다음에 또 다른 자전거로 실제 라이딩 하면서 리뷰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